은혜와 사랑이 한량없으신 주 여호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누워 잘 때에는 마치 죽은 자와 같은 저희들이지만 다시 이 새벽에 우리의 생명을 일깨우셔서 눈을 뜨게 하시고 먼저 주의 전을 향하여 나올 수 있게 하시고 주의 전에 나와 찬송할 수 있게 하시며 이렇게 거룩하고 복되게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시는 그 은혜와 그 사랑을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렇게 계절이 변화, 변화하는 환절기에 우리의 몸도 우리의 정신도 우리의 의지도 나약하여지기 쉬운 새벽 시간입니다마는 주께서 특별한 믿음의 열심과 강건함을 덧입혀 주셔서 오늘도 기도할 수 있도록 고요한 새벽 미명에 한적한 곳을 찾아 기도하셨던 주님의 뒤를 따라 주 앞에 나와 이렇게 찬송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주 앞에 엎드렸습니다. 저 옛날 사무엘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에 사무엘아 사무엘아 하고 부르셨던 하나님, 이 새벽 고요한 가운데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되게 하옵시고 또한 주시는 말씀 속에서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셔서 이 새벽 한 시간이 나의 사는 이십사 시간 가운데 가장 행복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돌이켜 생각해 보면 저희들에게 무슨 의가 있으며 무슨 선함이 있습니까? 그래도 불구하고 주께서 이처럼 사랑하시고 특별히 귀한 은사와 또 귀한 은총을 덧입혀 주셨사오니 이제 이 특별한 사랑과 특별한 은사가 결코 헛되이 돌아가지 않게 하옵시고 우리의 인격에서, 우리의 성품에서, 우리의 생활에서, 그리고 우리의 현실 속에서 혹은 가정과 직장에서 귀한 열매를 맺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찬송 부르며 시작하오니 가정에서든지 직장에서든지 하루 종일 찬송 부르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자유케 하신 바를 감사하며 이렇게 은혜 가운데 하루를 시작하오니 진정 모든 일을 은혜로 소화하고 은혜 가운데 이해하고 은혜를 전하며 사는 확실한 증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주여, 내 뜻대로 안 되는 일들도 많습니다마는 여기에 집착하지 않게 하옵시고 내 기대 이상으로 내 수고 이상으로 나를 인도하시며 넘치도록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생각하며 감사하게 하옵시고 그 감사 감격한 마음으로 원망과 불평과 모든 것을 소화하고 이기고 더 나아가 원수도 사랑하고 그러한 가운데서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확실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사람들은 뜻대로 될 때 희낙락하고 기뻐하고 교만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뜻대로 될 때에 나 같은 죄인에게 왜 이처럼 이런 은혜를 주십니까? 하나님께 찬양할 수 있게 하옵시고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는 하나님 아버지, 세상 사람들처럼 이생의 죄, 전생의 죄, 업보를 생각하는 어리석고 우둔하고 미련하여 원망과 불평과 낙심의 노예가 되지 않도록 모든 것을 배후에서 역사하시고 사랑하시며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높이 높이 찬양할 수 있는 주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말씀과 동행하며 살게 하옵시고 내 의지나 내 철학, 내 능력으로 살지 않고 구속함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확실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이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듣고 믿음으로 생각하고 믿음으로 보고 믿음으로 말할 수 있도록 순간순간 강하게 역사하시고 연약한 우리의 믿음을 도우시사 굳건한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계속해서 우리 아, 갈라디아서 오늘은 이 장 십일 절로부터 십사 절까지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제이 장 십일 절로부터 십사 절까지 보겠습니다. 게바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 책망받은 일이 있기로 내가 그를 대면하여 책망하였노라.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
남은 유대인들도 그와 같이 외식함으로 바나바도 그들의 외식에 유혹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나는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되 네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 하였노라. 아멘. 오늘 주신 말씀 가운데 십사 절을 눈여겨보시면 그러므로 나는 그들이 이 복음의 진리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되 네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 하느냐. 자, 이 말을 쉽게 말하면 내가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너는 왜 사람 앞에 예수 안 믿는 사람처럼 살아가느냐 하는 그런 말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될 말씀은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로 행하지 아니하면 이런 말을 듣습니다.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로 행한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뭐예요? 예수 믿는 사람답게 살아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말은 내가 매주일마다 주 앞에 나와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신앙 고백을 하면서도 여전히 무엇입니까? 그렇게 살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이 말씀의 뜻이 무엇이고 복음이 무엇입니까? 가장 귀한 핵심이 되는 진리 복음, 이것은 기독교의 기초요 중심이요 핵이 되는 이 복음이 도대체 뭐냐 말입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면서 이 복음에 대해서 때로 너무나 무관심하고 복음을 잊어버리고 행동할 때가 참 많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복음이 뭡니까? 첫째는 모든 사람이 죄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의 기초입니다. Total corruption. 모든 사람이 죄인이요. 자, 의와 밭대자 오십 보 백 보지요. 전쟁터에서 적군이 쳐들어오니까 오십 보 도망간 사람, 백 보 도망간 사람. 그런데 이 오십 보 도망간 사람이 백 보 도망간 사람을 비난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온 말이 오십 보 백 보 아닙니까? 그러니까 나와 밭대자 별거 아니죠. 모든 사람이 죄인이다라고 하는 이 복음을, 이 말씀을 바로 믿는 사람은 아무도 비판하지 못하는 거예요.
더욱이 자주 강조합니다마는 우리 속담 가운데 낮에 한 말 새가 듣고 밤에 한 말 쥐가 듣는다고 했잖아요. 예수 안 믿던 시절 우리 선조들이 이런 기가 막힌 잠언을 만들었어요. 이 속담을 만들었습니다. 자, 보세요. 모든 사람이 죄인다라고 하는 이 복음을 바로 믿는다면 누가 누구를 향하여 손가락질하겠습니까? 그러기에 예수를 바로 믿으면 다른 사람의 허물을 보면서 내 허물을 보고 다른 사람의 실수를 보면서 내 실수를 보기 때문에 손가락질하거나 비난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 속에 복음이 없으니까 온갖 말들을 다 포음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누구한테 무슨 말을 어떤 비난을 할 자격이 있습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말할 자격이 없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남의 말 얼마나 하기 좋아합니까? 저는 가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전화나 이런 대화를 할 때 과연 나의 대화 속에 복음을 전하는 말은 몇 퍼센트가 들었나? 그러나 들어보면 전부 다 허접한 소리, 비난의 소리밖에 없어요. 그래서 식당 같은 데 가서 정말 예수 믿는 사람들 <laughs> 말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듣다 보면 참 별별 소리가 다 나더라고. 그 말 가운데 집사님, 권사님, 뭐 장로님 별소리가 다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정말 내가 하나님의 면전에 산다고 생각하면 이 코란데오의 신앙, 신임재의식을 가지고 산다면 어느 안전인데 함부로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내 하는 말 다 듣고 계시는데. 그래서 말입니다. 복음으로 사는 사람은 내가 죄인일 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죄인이에요. 다 같은 죄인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아무 말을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이게 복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이게 복음을 믿는 사람의 기본 삶의 자세입니다. 조그마한 의도 용납할 수가 없어요. 아무것도 없으니까. 성경에 뭐라고 했습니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했습니다. 어거스틴의 그의 참회록의 고백처럼 하나님이여, 내가 의를 생각하는 그 자체도 죄였고 내 생각하는 거, 말하는 거, 행하는 거 그 어느 것 하나 죄 아닌 것이 어디 있었습니까? 그의 참회록에 나오는 말입니다. 죄 아닌 것이 어디 있었습니까?
자, 이렇게 믿고 사는 사람이 애들 말로 누구 뒷담화를 하겠습니까? 누구 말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아직도 복음을 모르기 때문에 함부로 떠들고 함부로 남의 말하는 거예요. 그걸 알아야 합니다. 복음에는 모든 사람의 죄입니다. 이것이 영성의 첫걸음입니다. 그러면 교회에 나와서 세례 받으면서도 왜 안 달라지느냐? 진정한 회개가 없었기 때문에, 진정으로 내가 죄인이다라고 하는 고백이 없었기 때문에 아무 감격이 없는 거예요. 두 번째 복음이 뭐냐? 오직 예수로 구원을 받습니다. 오직 예수의 공로, 예수의 의로, 그리스도로 오직 예수 이름을 믿는 자에게만 구원이 있는 거예요. 이걸 믿는 것이 복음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믿고 교회에 나와서 우리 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선행, 우리의 열심, 우리의 하는 일을 통해서 천국 가는 사닥다리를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남보다 기도도 많이 하고, 남보다 봉사도 많이 하고, 남보다 헌금도 많이 하고, 남보다 뭐도 많이 하고, 이게 쌓여가지고 내가 복을 받고 내 뜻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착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예수의 보혈은 어디 가는 겁니까? 예수의 공로는 어디 가는 것입니까? 그 잘못된 믿음의 삶을 사는 사람이 많아요. 마치 알라딘의 마술 램프를 조절하는 것처럼 내 뜻대로 되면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거예요. 내 뜻대로 안 되면 하나님이 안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이 곤두박질하는 겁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복음이 뭐냐? 그를 믿는 거예요. 그를 학습하고 공부하고 배움이 아니라 그를 따르는 것입니다. 그를 믿음으로, 오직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것이다. 그러므로 오로지 십자가, 오로지 은혜, 오직 그의 크신 은혜만으로 죄사함 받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이것이 복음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구원의 길이에요. 그러면 이 복음은 첫째 믿어야 하고 둘째 깨달아야 합니다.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우리가 계속 깨달으면서 증거하면서 점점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의 깊이와 넓이가 더해지고 확증되어지겠지요. 그러니까 먼저 영의 구원을 받고, 그 다음에 내 지성이 구원을 받고, 그 다음에 내 감성이 구원받고, 그 다음에 내 의지가 구원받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제 이 의지로 구원받게 될 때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행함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복음에 대한 우리의 응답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사람의 응답이 무엇이냐? 오직 겸손이죠. 오로지 겸손. 그리고 오로지 감사. 은혜에 대해서 그저 생각할수록 감사하죠. 그래서 예수님 비유에 일만 달란트 빚진 자가 빚을 갚을 수 없어서 애걸복걸할 때 내 힘으로 할 수 없어서 살려달라고 빌 때 그 주인이 그 어마어마한 빚을 탕감해 주었어요. 나가다가 자기한테 백 단위, 백 데나리온 빚진 사람을 만났어요. 이놈 빚을 갚아라. 응? 왜 빚을 안 갚느냐? 아이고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제가 꼭 갚겠습니다. 안 된다. 감옥에 쳐넣었어요. 나중에 이 사실을 알고 그를 심판하잖아요. 보세요. 내가 하나님 앞에 어마어마하게 큰 은혜를 입고 용서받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나한테 백단, 백데나리온 얼마 되도 안 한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지 못한다면 이거는 문제가 많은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주기도문에 <laughs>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자, 땅에서 풀어야 하늘에서도 여러분 풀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온유 겸손하고 오직 감사, 은혜에 대해서 생각할수록 감사하고 아무 할 말이 없어요. 십자가를 생각할 때마다 어떻습니까? 가슴이 저려오고 감사하고 눈시울이 뜨거워지잖아요. 늘 울어도 눈물로서 못 갚을 줄 알아. 몸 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바칩니다. 십자가를 생각할 때마다 감사하고 눈물뿐이죠. 어느 것 하나 여러분 우리가 자랑할 만한 것이 뭐가 있습니까? 그래서 겸손하고 감사하고 그 다음에 사랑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을 사랑하는 거예요. 누구도 미워할 수가 없지요.
모든 사람을 형제로 사랑하게 됩니다. 여기에 평등의식이 생기는 겁니다. 모두가 하나예요. 내 자녀같이, 내 형제같이, 내 부모님같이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에 대한 하나님의 사람의 응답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복음적 신앙에 적이 있어요. 장애물이 있어요. 그 장애물의 첫째가 무엇이냐? 추상화하는 것입니다. 신앙을 추상화하고 신앙을 지식화하는 것입니다. 다시 쉽게 말씀드리면 믿지 않으면서 성경 좀 안다고 믿는 줄로 착각하는 거예요. 뭐 좀 알고 이거 알았으니까 다 되는 줄 압니다. 아니죠. 안 것뿐이지 그건 은혜가 아닙니다. 가슴에도 없고 지식에도 없어요. 그러니까 지식이나 혹은 이 추상적 지식을 신앙으로 믿음으로 착각하는 것이 잘못입니다. 또 하나는 극단적으로 신학적으로 말하면 문화화하는 거예요. 신앙을 문화화하는 혹은 관념화하는 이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의 무서운 적이요 장애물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가 무엇인가 하면 위선입니다. 이것은 신앙인의 행위가 마치 믿지 않으면서 그거를 위장하는 거예요. 안 믿으면서도 믿는 척하는 것입니다. 믿는 자로 자기를 스스로 위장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알맹이가 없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초대교회에 항상 걸림돌이 되었던 두 가지 사건이 있어요. 베드로의 배신, 그 다음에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사건. 이 두 가지 사건이 초대교회 전도의 걸림돌이 되어졌습니다. 이 아나니아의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하루아침에 일시에 죽고 말잖아요. 우리가 생각할 때 도대체 무슨 죄가 그렇게 많았는가 하지만 그 죄는 죽을 죄예요. 왜냐? 위선이기 때문에. 믿음이 없으면서 믿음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 봉사하는 것이 없으면서 봉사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어, 기만하고 만유리 여기고 없으이 여기는, 마치 위장해서 아닌데 긴 것처럼 그렇게 속이려고 했다가 일벌백계로 초대교회가 은혜가 충만하고 서로 유무상통할 때 이런 끔찍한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함, 하나님의 신성함, 하나님을 만유히 여기는 사람들에 대한 경종을 울리는 사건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무엇을 제일 싫어하느냐? 죄 많은 사람 싫어하지 않아요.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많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못하시는 두 가지, 아무리 약한 죄인이 못된 짓을 잘못했을지라도 하나님이 심판하시려고 할 때 니느웨 백성들처럼 아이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죄인 하나님이 심판하지 못하세요. 또 하나님이 아무리 복을 주시려고 해도 내가 마음을 딱 닫아놓으면 하나님은 어찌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은 그가 살아 계시다라고 하는 것과 자기를 찾아 나오는 자에게 상 주신 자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로마서 십이 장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언제나 우리는 두렵고 떨림으로 감사함으로 은혜로 하나님 앞에 나가야지, 이런 위선과 가식을 가지고 나가면 이거는 하나님의 거룩함에 대한 신성함에 대한 도전이기에 심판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잘못된 거예요. 헌금할 마음이 없으면서도 헌금하는 척하는 거예요. 어느 교회에 어떤 장로님 그런 분이 있었어요. 그 교회에서 헌금할 때마다 항상 작정 헌금을 하고 이렇게 쭉 명단을 내는데 항상 이 장로님은 안 하는 거예요. 왜 안 하느냐? 다른 사람들이 다 하고 나면 맨 나중에 그 교회 교인들보다 조금 더 하려고. 예를 들어서 누가 일억 했다 하면 자기 일억 백만 원 정도. 그래서 항상 최고다, 일 등이다 이거 자랑하려고. 그게 여러분 신앙입니까? 결국 한평생 그렇게 살다가 비참하게 갔어요. 자, 보세요. 헌금할 마음이 없으면서 자기 이름을 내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문제가 돼요. 오늘 교회에서도 보세요. 정말 구속의 기쁨을 안고 하나님 앞에 봉사하는 사람들은 원망과 불평이 없어요. 눈도장 짓기에 어쩔 수 없이 봉사할 마음이 없어서 봉사하는 척하니까 뭐가 생기느냐? 원망과 불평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할 일이지 사람 눈도장 찍어서 뭐 하겠습니까? 아무 소용없어요. 여러분, 내가 도와야 될 사람을 도울 때 정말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보냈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그를 위해서 내가 따뜻한 마음으로 도와야 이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가끔 보면 <clears throat> 교회 안에서도 자기 이름이 안 나면 헌금을 안 해요. 자기를 자기 안 알아준다고 시험 들어서 어? 애들 말로 어? 삐지는 사람, 마음이 토라지는 사람, 그런 사람 많습니다. 그럼 생각해 보세요. 왜 내 마음에 섭섭함이 찾아왔나? 뭔가 내가 바랬기 때문에 섭섭함이 찾아온 거 아니에요? 인생을 살면서 말입니다. 뭔가 바라지 마세요. 그냥 깨끗한 마음으로 내가 줄 수 있는 대상이 있고 봉사할 수 있는 시간과 기회와 물질이 있음을 감사하게 생각하세요. 소도 언덕이 있어야 비비지. 요새 아주 여인천하가 돼서 별소리가 다 들립니다. 남편들이 이제 정년퇴직하거나 이렇게 집에 있으니까 뭐 삼십이나 <laughs> 아이고 내가 참 기도 안 차서. 그래, 남편 하루 세끼 밥 해주는 게 힘들어서 삼십 이런 소리 해야 되겠어요? 자주 말씀드립니다만은 평생을 속썩이다가 병든 남편을 뒀던 집사님이 있었어요. 저거 안 죽나 안 죽나 그랬는데 정말 병들었다 어느 날 돌아가셨어요. 장례식 치르고 나서 며칠 지나서 한 고백이 뭐냐면, 목사님, 그렇게 속을 새기고 마음 아프게 해도 일 갔다 집에 오면 남편이 집에 있으면 집이 따뜻한 온기가 흘렀는데 이제는 그 남편이 없으니까 적막감이 밀려와서 못 살겠다. 여러분 보세요. 항상 있는 게 아니에요. 내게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을 때, 아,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기회를 주셨구나. 내 형편이 어렵지만 하나님 앞에 깨끗한 마음으로 해보세요. 이게 은혜가 되고 복이 되는 것입니다. 결국 무엇입니까? 거짓, 거짓 신앙, 믿음 없는데 믿는 것처럼 이런 외식적인 신앙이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봉사하는 것 같고 수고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니에요. 진실이 없어요. 다 위선이에요. 믿음이 없어요. 그래서 이게 바로 믿음의 적입니다. 이것이 신앙을 병들게 하는 장애물이에요. 이것도 얼마 가다 보면 이제 습관이 되고 체질이 되어서 내가 지금 잘못하는지 잘못하고 있는지도 몰라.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무섭게 책망했잖아요. 회칠한 무덤 같다고. 마지막으로 하나, 율법주의가 신앙생활의 적입니다. 갈라디아서의 총 주제가 바로 신앙의 자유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하면서 어느 사이에 행함으로 구원받는 걸로 둔갑하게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행함을 힘쓰다 보니까 믿음으로 구원받고 오직 그리스도의 은혜로 십자가의 은혜를 다 잊어버리는 거예요. 내가 금식하고 내가 고생하고 내가 봉사하고 내가 뭘 하고 내가 기도하고 이래서 구원이 이런 줄 착각하는 거예요. 이건 신앙의 무서운 타락입니다. 내일 아침에 또 이어서 봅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복음이 무엇인가 우리가 알면서도 이걸 잊어버리고 자꾸만 율법주의에 빠지고 타성과 안일에 매이고 습관에 매이고 위선에 매여서 믿음이 있는 것 같지만 막상 어떤 사건을 닥치면 믿음이 없는 사람보다 더 초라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이 갈라디아서를 공부하면서 율법주의에 벗어나 바른 믿음, 바른 신앙적 자유가 무엇인가 하는 것을 깨달으며 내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 구원의 은총이, 죄사함 받음의 은총이 얼마나 귀하고 복된가 하는 것을 바르게 깨닫고 확증하여서 어떤 환경, 어떤 여건 속에서라도 우리의 신앙적 자세가 흔들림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하나님 아버지, 마음을 담고 정성을 담고 소원을 담아 무명으로 감사, 무명으로 감사의 봉헌합니다. 귀한 예물에 오른손 얹어 복을 빌어주시고 범사에 채워주셔서 범사에 감사, 감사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넘쳐나게 하옵소서. 말씀과 함께하는 시작합니다. 이날이 복된 날 되게 하옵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이 나타나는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